안녕하세요. 신성우입니다. 오늘 1회 모의고사 강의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 점수 보셨겠지만 평균이 63점이고요. 그리고 17번, 18번 문제 정답 수정 있으면 조금 오를 거예요. 한 65점 정도 되는 평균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난도에 나쁘지 않게 정규 분포는 만들어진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 실력 수준을 파악하는 것에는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한테 제가 좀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 모의고사 문제 풀어가지고 여러분 실력 안 늘어요, 사실요. 지금 시기에 모의고사를 아무리 풀어봤자 언어논리 점수가 여기서 8회 한다고 실력이 는다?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지금까지 기초 강의하고 기본 강의하고 심화 강의하고 집중 강의 했거든요. 거기서 논증이 기초랑 기본이었고 독해가 심화 강의였어요. 독해 같은 경우도 좀 지금 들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기초랑 기본 강의를 만약에 제 강의를 안 듣고 작년 기초도 안 듣고 수업을 듣는다? 하등 큰 의미 도움 안 될 거예요. 이 수업 자체가요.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공부를 했던 거를 적용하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공부했던 거를 적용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시기에 여러분이 뭐를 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드릴게요. 지금 시기에 여러분은요, 이제 대부분의 문제를 시간을 주면 다 풀어낼 수 있어야 돼, 사실. 시간을 주면 혼자 풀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지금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랑 40문제 실전 모의고사를 이제 가르쳐 드릴 때는요, 제 정규 커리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기초, 기본, 심화 같은 경우는 한 문제 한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를 알려드렸단 말이에요. 가끔씩 문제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심화 강의 때 제가 보여드렸던 게 문제 분석이에요. 그런 걸 이제 여러분이 직접 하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남은 한 달 반 동안에 여러분이 배워야 되는 거는요, 어떻게 하면은 한 문제 한 문제를 빠르게 풀까, 전체 40문제를 어떻게 운영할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1번부터 6번까지 정답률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한번 보세요. 80%, 60%, 60%, 90%, 40%, 60%, 60%, 70%, 8번까지. 물론 중간에 40%대가 있긴 하지만요, 60%대 정답률이 다 넘어요. 솔직히 이해 파트 같은 경우는요. 시간만 주면 대부분 풀 수 있단 말이에요. 5번 문제 한번 볼까요? 정답률 90%입니다. 근데 5번 문제 정답률 90%인데 여러분은 지금 동그라미를 치고 안 본단 말이에요. 5번 문제를 본 다음에. 근데 누군가는 그 문제를 1분 만에 푼 사람이 있을 거고, 누군가는 그 문제를 2분 10초 동안 푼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전자랑 후자는 똑같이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거지만요, 전혀 다른 문제풀이를 운영을 한 거예요. 그거를 이제 이 실전 보강 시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배우셔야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정규 커리를 따라온 사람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심화 강의 때는요, 동그라미를 치고 밑줄을 긋고 빗금을 치고 하는 걸 되게 강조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거를 최대한 안 하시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여러분 상황에 맞게. 제가 심화 강의 때 왜 그거를 표준화시켰냐면요, 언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언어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주로 제 강의를 많이 듣거든요. 그럼 그렇게 들었을 때 어떻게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텍스트를 읽는 게 이렇게 읽어야 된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 했던 게 그 이전이었던 거고요. 지금은 어떻게든 펜에 터치를 시험 문제에 적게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읽었던 그 내용이 제가 지금 이야기 드리는 거랑 연결돼서 보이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1번부터 이제 일치부합이라고 불리는 거 2회 파트 이야기 드릴 건데요. 1번 문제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 크게 이 글을 읽고 났을 때 덩어리가 보여야 됩니다. 덩어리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제일 처음에는 규장각이라는 게 무엇인지 definition이 나와요. 규장각에 대해서 나오고, 그다음에 규장각의 유래 같은 게 나와요. 이게 덩어리로서 이 역할이 보여야 됩니다. 다음 문단을 시작을 하면은 숙종 때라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숙종 때 어떤 게 나오고 유명무실하게 됐다라는 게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뭐다? 정조 때가 나오고 있어요. 다음 문단으로 넘어가면은 정조 때 규장각의 기능이 강화되었다라는 걸 기준으로 정조 때의 각신과 규장각의 역할에 대한 세부 설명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문단은요. 그 다음은 정조 이후에 규장각의 역할 축소가 나와 있는 거죠. 이 글의 덩어리들이 과연 여러분이 읽으면서 보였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연결관계가 보여야지 제대로 본 거예요. 연결관계가 보였을 때 하나하나 올라가는 거죠. 정조는 여기도 보세요. 정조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디를 봐야 된다고요? 이쪽에서 여기 정조라는 파트를 여기를 봐야죠. 이쪽을 봤을 때 현판이라는 게 없습니다. 현판이라는 게 없단 말이에요. 굳이 현판을 읽었을 때 찾으면은 뭐 이쪽에 세조가 쓴 숙종 때 현판이 보이지만 정조 때 연결이 안 됩니다. 여기를 봐가지고 이어줘야 되는 거예요. 선지를 먼저 보고 글을 읽는 거 그렇게 문제 내지 않았어요. 여기 덩어리를 보고 올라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는 종이품과 정이품을 가지고 장난을 친 문제예요. 종이품과 정이품을 가지고 장난을 쳤는데 종정이 너무 좀 쪼잔한지 않을까 생각을 했지만 이 정도는 구별을 해서 확인을 해줘야 된다는 생각에서 그대로 살려놨습니다. 선지 3번 같은 경우는 정조 때 규장각의 신하들이라는 것 때문에 여기를 무조건 여러분이 찾아갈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글의 문단 덩어리를 본 다음에 여기 덩어리로 갈 수가 있었어야 되고, 두 가지가 있어요. 근시 기능을 수행하면서 작성한 문서가 무엇이냐, 여기 이렇게 써놨어요. 일성록 작성 과정에서 뭐라고요? 근시 기능을 수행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근시 기능을 수행한 거는 일성록 작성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문서고, 근시 기능을 하면서는 일성록을 작성을 했겠죠. 그 다음에 그때 국가의 공식적인 일기가 되었다. 국가의 공식적인 일기가 되도록 하였다. paraphrasing이 과연 제대로 됐는지 확인해주는 용도로 만들었던 문제입니다. 이 과정을 여러분이 따라왔다고 하면은 이 문제는 제대로 푼 거예요. 자, 걸렸던 시간은, 제가 기대했던 시간은 한 1분 30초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문단만 딱딱딱딱 보이면 올라가서 여러분이 확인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세부적인 내용을 다 기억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특히 이 세 번째 파트, 이 세 번째 문단이라고 되어 있는 이 파트에서 글을 너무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다 보는 게 아니라 아, 여기 정조 때 그 규장각 신하에 대한 역할이구나라는 걸 본 다음에 선지 확인을 하기를 기대를 했던 겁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고요. 규장각이 창덕궁 후월에 씌워진 시기가 언제인지를 보면은 여기들을 봐야 되는데 이쪽에서 봐야죠. 정조구나. 그 다음에 여긴데 뭐 이런 내용. 각신이 승지보다도 높은 관직인지 안 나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직원들이 그런 내용 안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원군과 달리 숙종은 숙종이 왕권 강화를 경계하려고 한 거 아니죠. 여기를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여기서 그 내용이 있는지 확인해 주면 됩니다. 얘 4, 5번은 볼 필요도 없어요. 3번 고르고 넘어가 줘야 돼요. 80% 정답률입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봐드리는 이게 제가 10분 정도 지금 1번 문제 소요를 했는데요. 내일부터 그리고 오늘 마찬가지로 이 심화 강의에서 여러분들 봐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를 따라올 수 있고 문단의 구별 같은 거를 이야기 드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문제를 풀었어야 합니다라는 거라서 얻을 수 있는 게 있으면 그러니까 지금 이 모의고사 강의를 들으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안 된다. 그럼 사실 모의고사 강의 들을 필요 없어요. 물론 문제를 리뷰하는 건 의미가 있지만 문제에 대한 리뷰는 솔직히 여러분 시간 들이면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이 풀었던 플로우랑 제 플로우를 비교를 해주세요. 자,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 읽었을 때 여러분들 뭐가 보여야 되냐면은 얘도 글의 덩어리가 보여야 됩니다. 처음에는 환곡이 뭔지에 대한 definition을 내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인데요. 처음에는 무이자였는데 뒤에서 이자제도가 바뀌었고 그 이자제도 가지고 어떻게 되는지가 잡혀야 되냐면요. 지방재정 부족분을 채웠다라는 게 잡혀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본 다음에 이자가 바뀌어서 지방재정을 썼다라는 상황에서 재정이 어려워져서 이거를 어떻게 했다? 국가재정으로 바꾼 겁니다. 국가재정으로 바꾸었고 그렇게 되니까 자, 여기까지 플로우는 글을 읽으면서 읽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까지는 뛰어넘기가 사실 힘듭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강약 조정을 하면서 글을 읽었어야 됐고요. 그 다음에 이만큼을 읽을 때 글이 두 덩어리로 보여야 돼요. 여기가 뭐냐면요. 이게 그냥 읽히면 안 돼요. 여기에서 이어지는 거예요. 지방재정으로 썼는데 국가가 그거를 국가재정으로 쓰는 거야. 그럼 지방에서는 재정이 모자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충당하기 위해서 다른 방식으로 그 결과 지방에서 추가 징수를 한 것에 대한 예구나, 그 중에서 특히 생락에 대한 거구나 라고 뛰어넘을 수 있어야 되는 게 이번 문제의 독해입니다. 제가 모의고사에 대한 거 좀 이번에 모의고사는 사실 뭐 검수도 조금 더 들어갔고 근데 풀 자체가 옛날 제 문제들이에요. 전부터 제가 재작년부터 했던 뭐 공지도 이미 했지만 옛날 문제들을 풀로 삼아가지고 했는데 좋은 모의고사는 제가 작년, 재작년에 공을 들였던 것, 좋은 모의고사는 글이 달라야 돼요. 실제로 검수에 들어가고 기출을 들어가면요, 문항 선지 검수뿐만이 아니라 글에 대한 검수를 윤문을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좋은 글이에요. 기본적으로요. 리트도 그렇고 피셋도 그렇고 검수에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수능 지문도 그렇고 글이 좋아요. 글이 좋다라는 거는 여러분이 글을 읽을 때 글의 덩어리 덩어리가 보여가지고 이 사유를 글에다가 적용을 하면서 읽을 수 있어야지 그게 연습이 되는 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안 되면은 언어 논리의 모의고사 퀄리티는요, 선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중요하지만요, 글을 읽을 때 여러분이 흐름을 가지고 읽어낼 수 있는지가 글의 퀄리티를 좌우를 해요. 그래서 제가 뭐 보여드리는 거에서 상당히 그런 걸 좀 많이 적용하려고 했고, 물론 완벽하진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읽을 때 이런 거를 따라서 읽었는지를 스스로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선지 1번. 그러니까 선지 1이 뭐라고요? 이자에 대한 내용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어디를 봐야 된다고요? 첫 문단에 이자 여기가 보여가지고 갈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글의 덩어리가 보였을 때. 이게 보이는 걸 계속 연습을 해야 됩니다. 글이 뭐 긁힌다? 뭐 야구로 따지면은 뭐 야구공이 긁힌다라고 말하듯이 글도 긁혀야 되거든요. 글이 처음에 딱 올가미가 맺어가지고 글이 빡빡빡빡 읽혀 나가면서 어디에 어디가 들어가는지가 보여야 돼요. 그거를 놓쳐버리면은 검정 건 글씨고 흰 건 종이가 돼요. 여기도 제가 읽은 거 읽었는지 봐주세요. 그랬을 때 그럼 여기를 올라가야죠. 뭐라고 써놨죠? 해지되기도 했던 이자제도라고 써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속적 증가가 아닌 거죠. 자, 재정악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환곡액의 10%를 이자로 거두어 국가재정으로 활용했다. 여기도 어디를 봐야 되냐면 여기를 봐야죠. 여기를 봐야 되는데 올라가서 확인을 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려고 한 거예요. 뭐에 상응하느냐? 1번 문제에서 종이품, 정이품 있잖아요. 그거에 준하는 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한 겁니다. 여기는 뭐라고 썼죠? 환곡 이자의 10%라고 했어요. 여기서는 뭐라고요? 환곡액의 10%라고 했어요. 엄연히 다릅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료 해석에도 꽤 많이 나오는 장난이거든요. 자료 해석에서 이미 익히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간을 들어가서 올라가서 확인할 수 있는지를 본 겁니다. 환곡액의 10% 이자랑 환곡 이자의 10%를 활용했는지는 엄연히 다른 거고, 이거는 충분히 기출에서도 활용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서 냈어요. 이거가 틀렸다. 그럼 하나가 내가 실수했다가 아니에요. 뭐가 잘못된 거다? 위에 올라가서 그거를 과연 내가 시간을 들여서 꼼꼼하게 확인하고 있는 과정을 거치는지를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못하고 있는 거죠. 자, 3번. 지방 관아의 인건비로 사용하던 곡상과 가승, 이게 어디 보여야 된다고요? 여기를 처음 읽으면서 얘를 읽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기억하는 거예요. 이 덩어리가 아, 추가적으로 말을 하는 이 작은 따옴표에 나와 있던 그거구나라고 해서 봐줘야죠. 그럼 이게 곡상과 가승이 급여로 쓰였는지를 봐줘야 되는데 이중 생략으로 직승한 것만 급료 쓴다고 제가 나왔단 말이에요. 곡상가승은 안 나와 있습니다. 물론 곡상가승은 여기 전세에서 활용된 걸로 환곡 적용은 나와 있지만요. 뒤에는 있지만 앞에 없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 만들 때 제가 어떻게 만든 거죠? 복문으로 만든 거죠. 복문으로 만든 다음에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리게 나오는 꼴을 활용한 겁니다.
중앙정부는 생략의 폐단을 인지하고 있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암행어사를 했다. 양면적 효과라고 보기 문제 고쳤고, 생략을 징수했던 것에서 칭찬했다고 되어 있죠. 해결하기 위해서 파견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이자와 생락 모두 관행적으로 징수되었으나, 징수되었으나라고 시작했죠. 관행적으로 징수되었으나, 여기도 역시 관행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성문화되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여기 생락은 법전에 등록되진 않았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관행으로 징수했으나 법전 등록은 이 중에서 이자에 대한 내용만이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